어, 이천이십삼 년 동진중학교 어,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그 수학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자, 다음 보기 분수 중에서 분모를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 자, 십의 거듭제곱이라는 것은 십은 이 곱하기 오다, 그죠? 자, 이 곱하기 오가 이렇게 들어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기역. 자, 구분의 일이라는 거는 삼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이와 오가 없다, 그죠? 요건 안 되고, 니은. 자, 이십분의 칠. 자, 이거는 이 곱하기 십분의 칠이다, 그죠? 이 분모 십이 있다, 그죠? 되고, 디귿. 자, 삼분의 사. 삼분의 사는 뭐 안되겠다, 그죠? 뭐 십이 안되니까. 자, 리을. 팔십분의 십일. 자, 이거는 팔 곱하기 십분의 십일. 요 십이 들어있다, 그죠? 분모에. 되고. 미음. 이 곱하기 칠분의 오. 자, 여기는 십을 만들 수가 없다, 그죠? 되고. 비읍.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구. 자, 요거는 약분하고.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일. 자, 이거는 이의 제곱, 오의 제곱이니까, 자, 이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일을 해서 백분의 일이 된다, 그죠? 백분의 일. 아, 요거는 되겠다, 그죠? 음. 자, 그러면은 답이 니은, 니은, 리을, 니은, 리을, 비읍이 되겠다, 그죠? 자, 오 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영 점 이삼육 땡땡. 자, 요거를, 요거에다가 x를 곱하면 유한소수가 된다고 합니다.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자, 일단은 요거를 우리가 분수로 바꿔야 되니까, 자, 이거 분수로 바꾸는 거 알죠? 그죠? 자, 삼, 육이 반복되니까 순환되는 그 수는 구의 개수에 해당한다. 그죠? 두 번 그 하니까 구가 두 번이 되고, 그리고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것은 영의 개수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순환하지 않으니까 그건 공을 붙이고, 자, 이백삼십육에서 이를 빼면은, 자, 구백구십 분의 이백삼십사가 된다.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그때 제가 이제 그, 동진여중에서 제가 풀어줬는데, 일단 이거 약분할 때 그냥 막 하면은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를 각자 소인수 분해를 하면 좋습니다. 자, 구백구십이라는 거는 구십구, 십, 구 곱하기 십일, 십은 이 곱하기 오다, 그죠? 요거는 삼의 제곱이고, 자, 그럼 결국은 삼의 제곱 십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가 된다, 그죠? 분의. 자, 이백삼십사도 소인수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은 이, 일은 이, 이, 칠, 십사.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거는 각 자릿수를 대가지고 삼의 배수면은 삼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칠은 구가 되니까 삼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삼, 삼은 구, 삼, 구, 이십칠, 삼, 십삼 이렇게 된다, 그죠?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십삼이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약분 되는 거는 약분을 좀 하고 삼의 제곱 없어지고, 자, 이도 일이 없어진다. 그죠? 자, 그러면은 남은 것은 십일 곱하기 오분의 십삼이 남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어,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이게 지금 유한소수가 돼야 됩니다. 유한소수가. 그죠? 자, 유한소수가 되려면은 분모에 이나 오만 있으면 되니까 반드시 이게 기약분수 후에, 지금 약분은 다 했다. 그죠? 기약분수 후에 분모에 이나 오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나 오 외에 있는 그 소인수는 없어야 됩니다. 이 십일이 필요 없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일단 십일의 배수가 되면 되겠다. 그죠? 십일의 배수. 그죠? 그럼 십일, 뭐 이십이, 삼십삼 요리 쭉 나겠다. 그죠? 가장 작은 걸 물었기 때문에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 번. 자, 그 다음에 삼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삼 번. 자, 여기 보면은, 자, 삼 번. 자, 다음 순환소수 중에서 영 점 영, 자, x는 이 점 공오칠오칠 요렇게 나갑니다. 지금 보니까 오칠이 반복되고 있다. 그죠? 자, 옳지 않은 것을 찾으시오. 자, 일 번. 자, 요거는 우리가 점을 찍으면은 이 점 공오칠 땡땡 요렇게 된다. 그죠? 자, 이래 놓고 그럼 일 번은 맞다. 그죠? 맞고 이 번. 자, 분수로 나타내면 어, 요렇게 되냐. 자, 그럼 분수를 바꾸면, 자, 소수점 아래 그 점이 찍힌 거는 순환한다는 거예요. 순환이 점이 두 개 찍혀 있으니까 순환한 게 두 개 있다는 겁니다. 그 순환하는 개수는 구, 구가 두 개에 해당한다 그래요. 그죠? 그 다음에 소수점 아래 순환하지 않는 것 개수는 한 개 있다. 그죠? 순환하지 않는 거는 공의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게 한 개 있으니까 공이 한 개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어, 이공오칠에서 빼기 이십 이렇게 빼면 돼. 자, 순환, 전체 수에서 순환하지 않는 요거, 이거를 통째로 빼면 됩니다. 이게. 자, 구백구십 분에 자, 이십, 이십을 빼면은 삼십칠이 된다. 그죠? 자, 그럼 요것도 아까처럼 또 약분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구백구십이라는 거는 구십구, 십, 구 곱하기 십일. 자, 이거는 이 곱하기 오가 된다. 그죠? 자, 요거는 분해시키면은, 자, 구라는 건 삼의 제곱이다. 그죠? 삼의 제곱, 십일, 이 곱하기 오가 된다. 그죠? 분해. 자, 이공삼칠 한번 봅시다. 자, 요거를, 자, 칠로 보니까 막 나누기가 힘들다. 그죠? 자, 아까 각 자리수를 대가지고 삼의 배수면은 삼으로 나눠진다고 그랬습니다. 구의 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자리수를 대가지고 구의 배수면 구로 나눠져요. 자, 지금 이 더하기 영 더하기 삼 더하기 칠 하면은 십삼, 어, 십, 오, 십이가 된다. 그죠? 이 더하기 영 더하기 삼 더하기 칠을 하면은 십이가 되니까 이 삼의 배수다. 그죠? 그럼 삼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삼, 육, 십팔, 삼, 칠, 이십일, 삼, 구, 이십칠 요렇게.
이해되죠, 그죠? 자, 육백칠십구. 자, 육백칠십구인데, 자, 요거는 더해보니까 십삼, 이십이. 이 삼의 배수도 아닙니다, 지금. 자, 이, 이, 이게 이의, 일의 자리가 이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도 안 나눠지고, 삼은 당연히 안 되고, 그럼 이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로도 안 나눠지고, 오, 오의 배수는 이 끝자리 수가 있죠, 그죠? 영이나 오가 있으면 오의 배수는 오로 안 나눠지고. 자, 그래, 이게 지금 이제 다 이제 나눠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 곱하기 육백칠십구라고 쓸 수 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약분을 해볼게요. 삼 하나 이게 약분하고 요거 하나 없애고, 자, 그러면은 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분의 육백칠십구가 된다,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삼 하나만 약분을 했으니까 결국은 여기서 삼 하나만 약분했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다 곱하지 말고 삼 하나만 약분했기 때문에 삼백삼십이 되겠다, 그죠? 삼백삼십 분의 육백칠십구가 되겠다, 그죠? 자, 여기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은 맞다, 그죠? 답이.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순환마다의 숫자의 개수는 두 개다. 자, 아까 두 개 맞다, 그죠? 자, 삼 번 맞고, 사 번. 소수점 아래 이십 번째 자리 숫자는 오다. 자, 여기 보면은, 어, 자, 이 점 공오칠 땡땡에서, 자, 이 소, 소수점 아래 하, 순환하지 않는 게 영 하나 있고, 두 개가 있다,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점 공오칠 또 오칠 요리 간다, 그죠? 요렇게. 그죠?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그 쉽게 빨리 푸냐면은, 그 순환하지 않는 게 몇 개 있죠? 한 개가 있죠, 그죠? 지금 물은 게 몇 번째냐면 스물 번째랬잖아요, 그죠? 스물 번째. 그러면은 순환하지 않는 게 지금 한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럼 이미 순환하지 않는 개수를 이미 여기서 빼면 됩니다. 이십에서 한 개가 순환하지 않으니까 한 개를 빼버려. 그러면 십구가 되죠, 그죠? 십구. 그러면은 요 오칠 오칠 여기 이제 두 개씩 반복되는 요 놈이 열아홉 번째가 되면 됩니다. 즉 오칠 오칠 요리 가는 요게 열아홉 번째 되는 걸 찾으면 돼요. 열아홉 번째. 열아홉 번째 되는 걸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이의 배수로 돈다, 그죠? 이의 배수. 그럼 십구라는 거를 이로 나누면은 이의 배수니까 이, 구, 십팔. 나머지가 일이다, 그죠? 일이라는 거는 이 첫 번째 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답은 오가 되는 겁니다. 맞다, 그죠? 만일에 여기서 순환하지 않는 게 점 찍힌 게 만일에 안 찍힌 게 두 개가 있다. 그럼 스물 번째라고 물으면은 이십 빼기 이를 해놓고 여기 이의 배수로 도니까, 그죠? 그럼 이를 나눠서 풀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천 엑스 빼기 백 엑스를 이용해서 풀 수 있다. 자, 요거는, 요걸 이제 x라고 한번 놔볼게요. 이 점 공오칠, 자, 오칠, 요리 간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순환하기 시작하기 전, 전이 어딥니까? 이게 오칠이 막 시작되니까. 그러면은 오칠이 시작되기 전요, 바로 요 앞에 요 수가 하나 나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순환대가 끝나는 지점 요걸 숫자가 나오게 만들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그 점이 찍히게 하려면 십을 곱하면 되겠다. 그죠? 십을 곱하면은 이십 점 오칠오칠 요리 나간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이 순환마대 처음 끝나는 지점 여기다. 그죠? 그럼 천을 곱해야 되겠다. 그죠? 천을. 천을 곱하면은 이공오칠 점 오칠오칠 요리 나간다. 그죠? 자, 요렇게 해서 빼면 됩니다. 위로 뺄게요. 천에서 십을 빼면은 얼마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계산하는 과정을 물었기 때문에 천 엑스 빼기 십 엑스는 요걸 빼면은 그죠? 이천, 이건, 이건 다 없어지니까 이십을 빼면은 이공삼칠이 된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요 식이 이까지만 풀면 되니까 천 엑스 빼기 백 엑스를 했기 때문에 틀렸다. 그죠? 오 번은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 자, 사 번을 보면은 분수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x를 순환소, 어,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소수가 된다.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x다. 그죠? 자, 순환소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자, x의 값이 될 수 없는 거. 그럼 일 번이 그래 육이 주어졌으니까, 자, 일 번. 바로 육을 넣어볼게요. 육. 육을 넣으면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다. 그죠? 그 약분을 하면은 요거 약분하고 삼, 요 삼 하나 없어지고, 그럼 결국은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일이다. 그죠? 자, 그러면은 분모에 이나 오 외에 소인수가 있으면 이 순환소수가 된다. 그죠? 순환소수. 맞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이 번. <clears throat> 자, 십이. 그럼 여기다 십이를 넣어야 되겠죠. 그죠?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십이. 자, 약분을 하면은 육. 요 삼 하나 없애고 이가 된다. 그죠? 그러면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이. 자, 분모에 이나 오 외에 소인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그 유한소수가 안 된다. 그죠? 순환, 아, 순환소수가 된다. 그죠? 아, 지금 여기서는 순환소수를 물었으니까 맞다. 그죠? 순환소수. 맞고. 자, 삼 번. 이십칠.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이십칠. 자, 이건 삼의 삼승이니까, 삼의 삼승이니까 약분하면은 삼만 남는다. 그죠? 자, 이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삼. 그럼 분모에 이나 오가 있으면 유한소수다 이거는. 그죠? 그러니까 유한소수기 때문에 순환소수가 안 된다. 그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들은, 아, 나머지도 해볼까요? 자, 사 번. 자, 삼십을 넣어볼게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삼십. 자, 약분을 하면은 이 하나 없애고 십. 자, 그러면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십. 자, 그러면은 분모에 이나 오 외에 삼이 있으니까, 그죠? 어, 약분, 반드시 기약분수 후에 이 분모에 이나 오 외에 소인수가 있어야 순환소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삼이 있으니까 순환소수가 된다. 그죠? 자, 오 번 삼십오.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삼십오. 이거는 자, 오 곱하기 칠이다. 그죠?
자, 오 곱하기 칠이니까 요거 하나 없애고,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칠이다. 그죠? 자, 기약분수 후에 분모에 이나 오 외에 소인수가 있으면은 그 하여튼 뭐 소인수, 그러니까 이 외에 어떤 소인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순환소수가 된다. 그죠? 그럼 이거는 순환소수가 된다. 그죠? 순환. 맞다. 그죠? 그렇게. 자, 그러면은 사 번은 답이 삼 번이 되겠다. 그죠? 삼 번.